또 마을. 오늘 네 번째 마을. 네 번째인가? 하나, 둘, 셋. 세 번째구나, 세 번째. 깨지면 안 된다고. 엔더맨 그럼 엄청 잡아야 된단 말이야. 깨지지 마. 아, 야! 안 돼. 망했어. 망했어. 자, 일로 최대한 가보자. 최대한 가다가, 최대한 가다가. 아, 이렇게 힘들게 얻은 엔더의 눈을 이렇게 버리나? 일로 최대한 가보자. 일로 최대한 가봅니다. 어, 최대한 가면 또 안 좋을 수 있어. 어느 정도만 가야 돼. 깨지지 마, 깨지지 마, 깨지지 마! 아, 다행이다! 다행, 다행, 다행. 있죠? 아, 한 몇 개 좀 많이 준비해야겠다. 다음에는. 엔더맨을 많이 잡고, 블레이즈를 많이 잡은 다음에 엔더의 눈을 많이 만들어서 계속 날리면서 가면은 이제 네더에서도 나와요? 못 봤는데. 제발 깨지마, 깨지마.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나이스, 나이스. 요, 그, 요새를 찾아야 되는데. 요거 던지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죠? 그래서 갑자기 순간 내-, 아래로 쫙 내려가면 대박인데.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아, 깨질까봐 조마조마하네. 있죠? 방향이 살짝 바뀌었는데? 아, 괜히 던졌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왠지 앞에 바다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이런? 이럴 수가? 배가 있어야겠는데? 바다 너머야? 설마? 아, 이런? 빵 먹자. 아무튼 이쪽 방향이야. 이걸로 표시해 놓습니다. 화살, 화살표. 이쪽 방향인데 여기까지 알았어. 이쪽, 이쪽 방향이야. 저쪽 어딘가야. 여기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알아야 돼. 내 위치를 모르는데 여기. 여기까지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일로 가는 방향이 보세요. 자, 과학적으로 한번 따져봅시다. 자, 이쪽 방향이었거든요. 이쪽으로 갈 때는 마이너, 어, 마이너스, Z값이 마이너스로 가고요. X값이 플러스로 가. X값이 플러스고 Z값이 마이너스인 곳으로 계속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것까지 알았다는 것도 엄청난 중요한 겁니다. 아무튼 저쪽 어딘가에 요새가 있단 거예요. 눈을 좀 많이 얻어야 돼. 블레이즈를 많이 잡고 엔더맨을 많이 잡아야 돼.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크리에이티브로 빨리 바꿔가지고 엔더, 엔더의 눈만 빨리 얻고 싶은데 이번에는 절대 그러지, 그렇게는 안 할 거예요. 엔더맨은 내가, 제가 열심히 잡아서 한번 정정당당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이템 세이브를 켰을 때부터 정정당당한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내가 거기까지는 안 한다. 그렇게까지는 안 할게요.
Wow, creeper. Enderman 잡고 싶다. 안장이 있으면 지금 말 키울 텐데. 와, 여기까지 왔네. Z값이 마이너스, X값이 플러스. 그것만 알면 돼. 그러니까 방향이 X값이 마, 마이너스가 되는 데가 아닌가? 반대로였나? 이쪽이죠? 아닌가? 이쪽인가? 까먹었어 나. X값이 마이너스고 Z값이 플러스라고. 요 방향, 요 방향으로 가면 되죠. 자, 요거 시험입니다. 한번 일부러 이렇게 해본 거예요. X값이 마이너스, Z값이 플러스. 여기야. 아니, 아니야. 여기 아니야. X값이 마이너스가 아니잖아. 여기야. 이쪽. 이쪽 방향. 이쪽 방향으로 가면 돼. 꽃 많은 곳에서 벌 나와요. 나 벌 한 번도 못 봤네. 이쪽 방향, 요 방향. X값이 마이너스로 가면서 Z값이, 아, 이거 아니잖아. 이쪽 방향. 아, 방향, 방향을 이거 알아야 되는데. X값도 마이너스잖아. 이렇게 하면. X값은 플러스여야 되지. 그렇지. X값은 플러스면서, 야, 하지, 하지 말아봐. 나 지금 머리 쓰고 있잖아. X값은 플러스 방향이, 잠깐만. 완전 까먹었어, 나. 망했는디? X값이 플러스면서 이게 마이너스 값으로 가면은 돼. 그러면 내 예상대로라면 아까 전에 내가 표시해둔 게 나오지가 않네. 난 뭐, 뭘 표시해둔 거지, 그러면? 엔더맨이나 잡을까? 이런 거 하지 말고. 난 무슨 짓을 한 거지?
아, 참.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녹화해놓은 거 다시 보면 돼. 녹화해놓은 거 다시 보면 돼. 녹화해둔 거 다시 보면은 내가 어디다가 그거 해놨는지 알 거야. 음, 그럼 되지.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다행이다. 길을 잃었다. 딴딴딴 따단딴. 어딜 가야 할까? 딴딴딴딴딴딴딴. 엔더맨 어딨지? 거미 말고 엔더맨. 엔더맨이 은근 안 보이네요. 의외로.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은근 안 보여. 찾았다, 엔더맨. 쟤, 부, 쟤만 부를까 따로? 어, 쟤, 어, 뭐야, 쟤, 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들어와! 들어와! 너 순간이동 할지. 오, 깜짝이야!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 어, 어? 내 방패. 야! 어딨니? 안 줬어. 그렇지. 엔더맨. 어, 왠지 아까 여기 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안 왔었나? 난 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어이구, 어이구! 이런, 귀찮게. 아, 은근 아프네. 쟤 지금 뭐 하는 걸까요? 엔더맨 사냥. 저 있다. 그렇지. 눈 쳐다보면 바로 오죠? 그렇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지. 아, 엔더 진주 얻기 너무 힘들어. 진주 얻기 너무 힘들어. 저거, 저거 있어야지 또. 사막마을 찾았네. 아주 그냥, 마을이 아주 그냥. 쟤네끼리 싸운다. 스켈레톤끼리 싸우고 있어요, 지금. 쌈 붙었죠? 그렇지. 멍청한 것들. 그렇지. 좋았어. 엔더맨도 발견. 그렇지. 빠르게 제가 선빵을 때립니다. 그렇지. 마을 발견! 또 마을. 오늘 네 번째 마을. 네 번째인가? 하나, 둘, 셋. 세 번째구나, 세 번째. 세 번째 마을. 사막 마을입니다, 이번엔. 종류별로 마을 다 보네, 오늘. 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마을 사람들 지켜주자. 어, 마을 여기 좋다. 깔끔하다. 이건 뭐지? 사, 오! 돼지 키우는 데구나. 좋네. 고양이 있고. 근데 마을이 크진 않네요, 딱히. 그래도 빵 같은 건 있구만. 안 그래도 먹을 게 계속 줄고 있어. 밀 하나 줄게. 털만한 게, 아, 별게 없다, 근데. 사막 마을에는. 이 마을만 좀 유난한가 봐요. 어, 진짜 뭐가 없네? 유난히 뭐가 없는 마을이 있어? 음, 철골렘은 있고. 야, 마을 진짜 많이 발견하죠? 이렇게 마을 많이 발견한 것도 처음입니다. 제가 진짜 많이 지금 왔다 갔다 하나 봐요. 거기 숨어있으면 내가, 오! 어? 잠깐만, 찾았다, 이거. 아, 여기가 바로 마을이었구나. 그리고 가야 할 방향이 이쪽 방향입니다. 이쪽 방향이고, 이쪽 방향은 어, 어, 요 방향, 오케이. 이 방향, 오케이. 나무를 좀 얻자. 배를 좀 만들면 좋겠는데? 저쪽에 마을이 있으니까 마을에서 나무를 좀 얻어서 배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이동을 좀 해보자. 몇 시야? 어, 괜찮아.
야, 바로 여기가 마을이었네. 바로 근처가 마을이었는데 몰랐어요. 나무가 없다. 중요한 게. 배 못 만드나? 그릇은 만들 수 있네. 내가 만들고 싶은 건 배인데. 나무가 조금 모자라. 나무. 아, 이 사막마을이라서 나무가 안 보인다. 하지만 어, 나무를 얻을 수... 아, 바로 저기 있네. 바로 근처에 있었네요. 팬텀 남은 하루 딱 하루? 음. 팬텀도 좀 잡아볼까? 잠 안 자고? 언제 그렇게 됐지? 갑시다. 방향을 알아야 돼요. 방향이 요로, 요 방향, 요 방향. 빨간 게 앞이고 파란 게 약간 뒤 방향. 초록색은 안 봐도 돼. 파란 게 약간 요 방향이죠. 요 방향으로 가면 돼요. 절로 가도 확실히 어디서 멈춰야 될지 모르니까 그게 문제네. 일단 그래도 가보자. 혹시 모르잖아요. 요 방향, 빨간 게 앞이고 파란 게 약간 이렇게 뒤쪽 방향 입니다. 자, 요 방향으로 쭉 갑니다. 땅이 나오겠지, 이 방향으로 가다 보면. 자, 일로 쭉 가봅니다. 잠깐만.
내레이터.
어?
내레, 내레이터. 거짐.
뭐야 이게? 이거 어딨지? 아, 자막 표시겠다. 나를, 내, 저게 뭐지? 박쥐가 날아오름. 어? 어? 뭔가 이상한데? 어? 잠깐만! 왜 박쥐가 여기서 날아오르냐고. 어? 잠깐만, 이 밑? 설마? 내려가봐. 수영하는 소리. 박쥐가 옴. 설마 이 밑은 아니겠지? 일단 이 방향으로 쭉 가봅니다. 저 밑은 아니겠지? 박쥐가 날아오름. 자, 새로운 땅에 도착했습니다. 자, 왠지 이렇게 다니다 보면 뭔가 자막에 뭔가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 으스스한 소리가 들리고요. 엔더의 눈이 지금 있으면 좋을 텐데. 음. 여기 와도 모르겠는데? 광산수레가 굴러가. 광산 블록이 부서짐. 블록이 부서짐. 광산수레가 굴러감이 있는 거라고 해서 폐광이 지금 어디 있던 거고. 용암에서 연기가 남. 블록이 부서짐. 야, 이걸로 어디 있는지 좀 알 수 있겠다. 잘하면. 좀벌레 소리가 나면 대박인데. 용암이 끓음.
돼지. 물 흐르는 소리. 박쥐가 울고. 어, 잠깐만. 여기 혹시? 잠깐만. 혹시? 설마? 여기에 이어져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대박인데.